조금만 있다가 예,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 어, 급하게 식사하셨다면 다시 밑에 내려가셔서 더 많이 좀 드시고 또 환담을 나누신 다음에 지금 시간이 한 시입니다만은 한 시 이십 분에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원에서 우리 복된 두 사람의 결혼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오늘 이곳은 예, 교회잖아요. 아마 대부분 여러분들이 기독교 신앙을 갖고 계시겠지만 혹시 여러분 가운데 신앙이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예, 경건한 마음으로 이 예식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아, 그거보다 더 좋은 예, 신랑 신부에게 부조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용한 마음으로 함께 동참을 해주시고 또 하나 여러분 아, 좀 여유 있게 이 결혼식을 지켜봐 주시면 아마 우리 모두에게 참으로 즐거운 경험 될 줄로 압니다. 그럼 이제 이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면서 이 결혼 예식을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당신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하느님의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맞으려고 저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긴장이 될까. 예. 여러분 아주 큰 박수로 맞아주셔야 긴장이 좀 풀릴 것 같습니다. 환호성과 더불어서 큰 박수로 신랑을 맞아주십시오. 신랑 입장! 신랑이 들어오면 일단 주례자에게 딱 인사도 하고 돌아서야 되는데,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한 오십여 번 이렇게 주례를 했는데 아마 가장 예쁜 신부인 것 같아요. 혹시 전에 제가 주례했던 우리 교우들 계시면 저는 언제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무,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자, 예, 오늘의 주인공, 예, 너무나 예쁘고 너무나 아름다운 예, 그 이름, 예, 에스더라는 이름은 별이라는 뜻인데 별과 같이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아, 예쁜 미모를 가진 신부가 서 있습니다. 저렇게 예쁜 신부는 예, 우리가 일어서서 맞아야겠죠. 모두 다 자리에서 하객들 일어서셔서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예, 오늘의 주인공 신부를 맞겠습니다. 신부 입장!
친구가 직접 말하면 여러분이 충격을 받으실까봐 잘생겨서 그랬답니다. 여러분 인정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맞습니다. 결혼하기까지 어려움이 있었겠죠. 어, 장애물도 있었을 겁니다. 때로는 이 두 사람의 결혼을 방해하는 것도 있었겠죠. 또 서로 사랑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제가 나무랬을 겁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자고 우리. 맞아요. 우리 모두는 다 사랑하고 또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결혼을 하셨습니다. 또 우리 청년들은 이제 앞으로 결혼을 앞두고 있죠. 오늘 이 두 사람은 결혼이라고 하는 예식을 우리 앞에서, 모두 앞에서 지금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두 사람이 사랑에 빠지고 함께 사랑하고자 하는 것은 굉장히 세속적인 일이고, 두 사람이 결혼하였습니다라고 선포하는 그 순간에는 이제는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두 사람의 사랑을 지켜줄 거예요. 두 사람의 사랑이 오늘 결혼식장까지 오게 했다면 이제 그 두 사람의 사랑을 지켜주는 것은 이 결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예식이 중요해요. 혹시 여기 앉아 계신 하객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 두 사람은 결혼식 처음이니까 잘 모를 겁니다. 아마 결혼식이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왜 이 신랑과 신부가 이 한가운데를 이렇게 걸어 들어온 줄 아십니까? 앞에서도 아니고 또 이쪽 측면을 통해서도 아니고 왜 이 한가운데로 들어온 줄 아세요? 여러분은 기독교 신앙을 모르시면 이 의미를 잘 모르실 겁니다. 실은 우리가 하는 이 결혼 예식이 다 서양에서 들어온 것인데, 이 서양의 결혼 예식은 철저하게 기독교 의식의 뿌리를 갖고 있어요. 아까 양가의 부모님이 오셔서 이 촛불을 이렇게 밝히시는 이유는, 예, 이 어둠을 몰아내는 빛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회 모든 예식에는 빛이 있어요. 하나님은 빛이시니까. 그러니까 어머님이 촛불을 밝힌 것은 오늘 이 두 사람의 어둠이 물러가고 앞으로 이 두 사람의 앞길에는 밝음만이 있기를, 무엇보다 신앙적으로나 그들의 삶에 있어서나 두 사람의 사랑에 있어서도 절대로 어둠이 지배하는, 옛적에 하나님 앞에 언약을 할 때 사람들은 제물을 드려요. 제물을 드리면 그 제물을 앞에 두고 제물을 반으로 가릅니다. 그리고 제물을 양옆에 두고는 그 하나님께 제사하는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과해요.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과 맺은 약속, 내가 지금 하나님께 약속을 하는데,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킨다고 이 제물을 드리는데, 내가 만약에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이 갈라진 제물처럼 저를 쪼개십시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오늘 두 사람이 여기를 이렇게 걸어 들어왔다는 것은 이 양쪽에 딱 갈려진 이 사람들이 약속의 증인이에요. 두 사람은 결혼한다는 것은, 아이, 내가 살다 보니까 나는 혼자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나는 독신의 은사가 있는 걸 내가 바, 발견했어요. 목사님, 저 혼자, 아, 결혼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나 이제 혼자 살 거예요. 안 된다, 그 말. 결혼식은 우리가 만약에 갈라진다는 것은 이건 우리의 죽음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사랑 안에서 이제 두 사람이 서로 왕 같은, 서로가 서로를 대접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면서 그렇게 살겠노라 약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혼식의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나도 처음에 결혼을 모를 때는 아이고, 결혼식이 귀찮고 그냥 모두 앞에서 그냥 우리 결혼했어야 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는데, 나중에 결혼식의 의미를 이렇게 알고 보니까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이 예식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가를 알게 돼요. 오늘 두 사람은 이제 우리는 그 전에는 서로가 서로가 마음에 들고 서로 그저 내 마음에 쏙 드는 부분이 있어서 사랑했지만, 이제 그 사랑의 결실인 결혼 약속을 한다는 것은 아까도 내가 말했지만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두 사람을 이제 지켜줄 거예요. 사랑이 때로는 식을 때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있을 것이고 그러겠지만, 그러나 두 사람의 그 사랑은 결혼이 지켜줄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의 이 결혼이 신성한다. 평생을 그저 사랑하고 분명히 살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괜히 사족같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준비.
안 들려요. 두 사람 사랑하죠? 네, 두 사람 사랑합니다. 사랑은 서로 용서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허물을 가리는 거예요. 가린다는 것은 용서한다는 겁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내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서로에게 책임을 돌리지 마세요. 서로 판단하거나 서로 정죄하지 마세요. 서로 비난하지도 말고. 그저 받아들여 주세요. 두 사람을 아껴주고 함께 기쁨과 또 슬픔도 같이 했던 친구들에 대한 고마움을 잊는다면 사람이 같이 할까요? 아닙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해서 이렇게 결혼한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는데 아마 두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 정말 고맙게 여기는 마음이 가득할 거예요. 근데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하면서 약속하세요. 만약에 두 사람이 사는 동안 서로에 대한 고마움을 잊어버린다면 사람이 아닙니다. 네. 사람처럼 사세요. 더군다나 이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허물을 가립니다. 하나님과 이 자리에 모인 증인들 앞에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남편의 책임을 다하고 그 누구보다 아내를 귀히 여기며 아내가 자존감을 갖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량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격려함으로 그녀의 인격을 존중할 것과 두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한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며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그럼 이때 박수 한번 주셔도 됩니다. 자, 우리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신부도 큰 소리로 사랑을 확인해 주십시오. 신부 원에스더 양은 신랑 박시영 군을 아내로 맞아, 아, 남편으로 맞아 하나님과 이 자리에 모인 증인들 앞에서 성실함으로 아내의 책임을 다하고 그 누구보다 남편을 존중하며 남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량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격려함으로 남편의 인격을 존중할 것과 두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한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예. 반지를 서로 교환을 할 겁니다. 반지의 의미를 아시죠? 예, 약속 한번 주시겠습니까? 자, 이제 신부가 신랑의 손에 역시 약속과 책임을 분명히 하는 결혼 반지를 여러분 예. 자, 날 보시고 그 가운데 결혼을 허락하여 주신 주 하나님께서 이제 이 두 사람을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붙들어 주셔서 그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거룩한 사랑 안에 살아가며 서로에게 큰 기쁨을 발견하며 살아가는 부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제 저희가 결혼 이제 축가를 부르기 앞서서 짧은 글을 좀 준비했습니다. 글을 준비한 이유는 그 준비한 글은 기도문과 이제 부모님에 대한 감사한 그 두 가지 글인데요. 먼저 읽을 기도문은 저희 결혼 생활에 대한 이제 하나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기도문 읽을 때 이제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결혼하기 좋은 때 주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을 쫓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선택하는 부부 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기념일을 서로 챙기며 작은 행복을 놓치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서로의 가정을 앞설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가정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부부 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다른 가정과 비교하는 부부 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서로가 아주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아끼고 사랑하게 해주시옵소서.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그 가운데 서로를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능력 주시고 항상 용서하는 부부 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서로 의지하며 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길 원합니다. 항상 주변을 돌아보고 세상의 온도를 느끼며 살아가는 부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열매는 좋은 땅과 좋은 나무, 좋은 날씨가 있기에 잘 열리듯 자식들을 위해 좋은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토양에 뿌리를 깊게 내리고 말씀의 양분을 잘 빨아, 빨아들여 훌륭한 자녀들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부모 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항상 지켜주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 부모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저희 결혼을 위해 밤낮으로 기도해 주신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장인 장모님께 어, 정말 감사 말씀 드립니다. 두 분, 양가 부모님의 기도 없이 어, 기도로 저희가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좋은 부모님의 모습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장성하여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부모님의 가르침의 결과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신부, 좋은 신랑을 만났다는 것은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님의 모습을 보고 자라왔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만나 결혼한 것은 삼십일 년 동안 지내온 저희 둘만의 이야기가 아닌 저희 부모님, 즉 어머니이기에 한 여자, 어머니이기 전에 한 여자와 아버지이기 전에 한 남자의 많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더 소중한 인연, 인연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어져 놓은 우리 이야기들을 어, 저희를 통해서 계속 이어져 가겠습니다. 어, 앞으로 좋은 이야기가 계속 전해지도록 부모님께 배운 대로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어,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어, 저희 결혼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부모님과 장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끝으로 어, 저희 결혼을 위해 멀리서 도움을 주신, 아, 저희, 저희 결혼을 위해 도움을 주신 여러 가족들과 My love, there's only you in my life, the only thing that's right.
My first love, you're every breath that I take, you're every step I make.
And I, I want to share all my love with you. No one else will do. Your eyes, your eyes, they tell me how much you care. Oh, yes, you will always be. Mm-hmm. Oh, and Lord, oh Lord, I'll be a fool for you, I'm sure.
You know I don't mind.
Oh, you know I don't mind. Oh,
You be the only one.
'cause no one can deny this love I have inside, and I give
No one can To you, my love, my love, my endless love.
토요일이고 날씨가 아주 걱정되는데 아주 좋습니다. 또 오늘 또 많이 결혼식이 많이 겹쳤나 봐요. 길도 많이 밀리고 또 오늘 우리 좋은 교회에서 또 아주 특혜를 많이 주셔갖고 시간도 많이 주셔갖고 하여튼 배들이 고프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준비된 소창이 있으니까 맛있게 드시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일기 가운데 선남 선녀의 결혼식을 아버지 입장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예배자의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복된 가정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쁘신 중에 이렇게 많은 분들 오셨습니다. 아, 밑에 음식이, 음식을 먼저 잡수신 분들 얘기 속에는 정말 아, 여태까지 이런 음식 처음 먹어봤다. <laughs> 아, 참 좋은 음식 많이 잡수고 어, 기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인사. 아버님 이제는 아들입니다. 네, 어머니가 먼저 오셨네요. 자, 한번 이제는 아들입니다. 꼭 한번 껴안아주세요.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딸입니다. 한번 안아주시죠. <laughs> 음, 자, 우리 양가 부모님들과 신랑 신부 우리 하객들께 인사. 예, 부모님의 자리에 앉으셔도 되고요. 자, 이제 걸어가려고 합니다. 참 멋진 삶은 더불어 함께 경험하는 삶인데 두 사람이 이제 평생을 더불어 함께 경험하며 사랑하며 살겠노라고 그들의 미래를 향해 걸어갈 것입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 예, 큰 환호성과 박수, 예, 기쁨을 주체하지 못한 분들 자리에서 일어나셔도 됩니다. 이 두 사람의 결혼, 결혼의 앞날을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신랑 신부 행진!
카메라 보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카메라 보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한 번만 더. 오케이. 자, V 한번 더. V. 자, V. V. 살짝 보고, 스마일 여기 보고, 스마일 보고. 마지막.
먹고 사진 사진.
하늘에서 잠자고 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모습은 어딜까.